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공매도 재개와 관련해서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될 포인트 같이 한번 보고 요번 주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종목들 같이 한번 체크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말 사이에 목감기가 좀 세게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매도 재개 관련해서 같이 한번 내용 보시면 어제 월요일 기준으로 공매도가 재개되었죠. 어, 거래 재개 당일날 어, 전체 거래대금 대비 약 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공매도가 진행이 되었고, 일단 좀 중요한 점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오 년간 미허용됐던 코스피 이백이랑 코스닥 백오십 이외의 종목들에 대한 공매도를 허용했다라는 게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첫 거래일 만에 총 사십삼 개 종목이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어, 과연 공매도가 지금 장기적으로 우리 증시에 악영향을 미칠지 아닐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과거 데이터를 놓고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매도 과열 순위 종목 상위로 올라온 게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카카오, 에스케이, 에스케이씨, 뭐 한미반도체, 그 다음에 삼천당 제약, 엔씨소프트, 그 다음에 뭐 엔켐이라든지 이차전지부터 시작해서 반도체, 그 다음에 아이티 쪽, 그리고 바이오 쪽 상당히 다양하게 올라왔죠. 공매도 재개 첫날에 이런 충격들이 단순히 공매도만 지금 놓고 판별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증시가 그 전 거래일에 많은 하락세를 보여왔었고, 특히나 이 관세 정책에 시장의 투심이 악화 우려된 상황에서 공매도까지 같이 재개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시너지가 같이 나왔던 것이지, 단순히 공매도만 놓고 나왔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좀 이른 감이 있죠. 그래서 앞으로 공매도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해야 되는 것은 맞긴 합니다. 그러면 과거에 어떤 데이터들이 있었고 공매도가 금지되었다가 재개되었던 시기들이 있었죠. 그런 시기들에 어떤 패턴들이 나왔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공매도가 금지되었던 시기들을 지금 표시해 온 건데, 공매도 금지 기간을 이런 빨간색 체크박스로 표시해 온 거고, 같이 내용을 보시면 공매도 금지 이후에 공매도가 재개되었을 때 코스피 코스닥의 외국인 매매 비중은 기본적으로 올라갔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공매도 재개만으로 이렇게 매매 비중이 올라갔냐를 놓고 봤을 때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이런 공매도가 금지되었던 이슈가 있었을 때는 글로벌 증시에 기본적으로 악재가 있었던 시기들입니다. 그 악재가 해소되고 나서 공매도도 같이 재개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공매도가 재개가 되었기 때문에 외국인 매매 비중이 올라갔다라고 단편적으로 볼 수만은 없는 겁니다. 최근에 팬데믹 사태를 보시게 되면 팬데믹이 일어났을 때 코스피, 코스닥의 매매 비중이 확 감소를 했죠. 그런데 이게 공매도를 금지했다고 해서 매매 비중이 내려간 게 아니죠. 글로벌적인 상황, 우리 증시에 악영향을 미치면서 같이 내려간 것이고, 매매 비중이 올라왔다는 것 자체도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올라온 게 아니라 증시가 상승 랠리를 펼치면서 이 유동성 공급의 호재로 증시가 올라오게 되면서 매매 비중이 같이 올라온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이 공매도만 놓고 매매 비중을 따지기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이 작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거래대금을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매도가 재개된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을 놓고 비교 분석해온 자료인데, 공매도가 재개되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에는 매매 비중이 떨어졌던 시기도 있었고 아니면 급격하게 올라왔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거래대금 자체가 기본적으로 좀 상승 흐름을 보였다라는 내용인데, 이 내용에서 보시면 아시듯이 공매도가 재개된다고 해서 반드시 거래대금이 급락하거나 급등한다라는 전개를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 재개가 우리 증시에 무조건 악재로 반영된다, 무조건 호재로 반영된다 라고 볼 수만 없다는 겁니다. 공매도 재개가 되고 나서 거래 대금 자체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결과론적으로 우리 증시의 호재로 작용될 수 있고, 공매도 이후에 거래 대금이 급감하게 되면 우리 증시의 악재로 작용할 수 있죠. 그런데 과거 데이터를 놓고 봤을 때 이러한 인과관계 자체가 없었다라는 것을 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매도 이후에 거래대금 자체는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공매도 재개 이후에 상승을 한 건지 아니면 이 시기에 글로벌적인 증시의 영향력이라든지 우리 증시의 영향력으로 거래대금 자체가 기본적으로 상승한 건지는 어, 이것은 하나하나 따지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공매도 이슈가 단순히 무조건 악재다라고 볼 수만도 없고 단순히 중장기적으로 호재다라고도 볼 수 없는 겁니다. 우리 증시의 호재와 악재를 판단하는 게 최우선이지 공매도 영향력을 판단해서 우리 증시를 가늠한다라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좀 말이 안 맞는 내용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매도에 대한 내용, 개인 투자자분들이 너무 불안해 하실 필요도 없고, 공매도 자체만 놓고 봤을 때 호재도 악재도 아니었으니까 이 공매도에 주목할 게 아니라 우리 증시에 어떤 호재와 악재가 있는지 그것에 대한 명확한 판단을 우선적으로 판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요번 주 흐름을 잡을 수 있는 종목군들이 무엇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선 방산 쪽 오히려 조정 나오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어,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맞닿는 지점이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추가 매수 기회라든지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고, 어, 좋은 반등 흐름 나왔습니다. 오늘 증시가 대부분 올라가는 상승 흐름에서, 어, 대부분 섹터들이 반등이 나와서 상승 흐름 보였던 것으로 판별될 수도 있겠지만, 어, 다시 한번 딛고 올라서는지 판단해야 될 중요 맥점 한 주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번 주에 아마 탄핵 발표가 있어서 증시가 굉장히 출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치만 조선이나 방산 쪽 섹터들은 오히려 조정이 나올 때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곧 따라오기 때문이죠. 실적이 따라오는 섹터들의 주가 상승은 결국에 시장의 주도주가 될 수 있고, 이런 주, 이런 흐름들이 결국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안정적으로 내 계좌를 불리기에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한국항공우주라든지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 이런 조선과 방산 종목들이 조정이 나오게 되면 적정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게 된다면 이 지지 구간에서 매수해 보시는 것도 저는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절 구간도 오히려 명확하죠. 이러한 지지 구간에 대한 이탈이 일어났을 때 손절을 하게 되면 사실 큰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것도 이런 주도주 섹터입니다. 그런데 실적을 동반하지 않는 급격한 섹터들, 특히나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한순간의 이슈로 하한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섹터입니다. 그래서 조선과 방산 계속해서 추적을 해보시고, 이 그리고 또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이차전지를 계속적으로 같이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차전지가 이렇게 하락세가 나왔던 이유 자체가 실적 악화에 대한 우려로 하락세가 나온 거죠. 그런데 현재 구간에서 이런 실적 악화에 대한 하-, 우려가 이미 반영될 대로 반영된 구간에서 살짝의 호재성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조금의 실적 개선에 대한 요소만 보이게 되더라도 살짝의 호재 바람만 불어지게 된다면 이 바닥권이라는 인식 때문에 강한 상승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이차전지 섹터입니다. 그래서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판단할 때 너무 이차전지에 대해서 안 좋은 악재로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바닥을 지금 찍고 있구나, 이 바닥권에서 살짝의 호재만 불게 되더라도 어, 굉장히 싸네 라고 하는 이 시장 인식이 강한 상승 흐름으로 전개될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도 한번 역으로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조선이나 방산, 이차전지, 반도체 계속적으로 추적을 하시고, 요번 주 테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당연히 정치 테마주가 우선 되겠지만 이 정치 테마주는 사실 아무도 알 수 없는 부분이죠. 정말 탄핵이 될지 안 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불확실성에 내 자금을 거는 것보다는 현재 추세가 좋은 종목들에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추세가 좋냐면 바로 신규 상장 종목들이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신규 상장주들이 시장이 안 좋을 때 상승 흐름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규 상장주 위주로 신규 상장주 중에서 어, 추세가 살아있는 정배열로 오일선이 살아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하신다면 오히려 단기 트레이딩에서 쉽게 어, 흐름 잡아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상승 흐름 좀 강하게 나왔던 티엑스알 로보틱스라든지 어제 급등 랠리가 나왔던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종목들 계속적으로 좀 추적하시면 어, 단기적으로 이런 신규 상장주 추세 잡는 종목들에서 좋은 수익 날 수 있다라는 것도 좀 기억하시고, 나는 어, 이런 등락폭이 너무 심한 종목들에 대한 매매가 좀 부담스럽다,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조선 방산 조정에 준비해야 될 기회입니다. 이 기회에 잘 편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 제가 어, 사월 달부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자문 이벤트를 개설을 했습니다. 영상 어, 하단 링크를 보시게 되시면 저희 자문 체험방으로 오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걸어뒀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오시면 어, 자문 이벤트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해당 내용 클릭하셔서 어, 자문 이벤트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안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몸이 완벽하게 회복되지 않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빠르게 몸 회복해서 다음 영상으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